네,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. 바로 연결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네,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전화 연결되셨고요.
예,
네, 요즘에 뭐 태풍 그리고 비바람 정말 많이 몰아치고 있는데 별 탈 없으세요?
예, 괜찮습니다.
네, 다행이네요. 어떤 종목 때문에 머리가 아프십니까?
예, 감사합니다.
네.
현대제철입니다.
네, 현대제철 매수가하고 비중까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예, 10만 3천 원에 40%입니다.
네. 네, 아유, 아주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매수가는 10만 원 훌쩍 넘어서 사셨어요. 10만 원 넘으셨는데.
너무너무 비싸죠?
그러니까요. 계속해서 내려왔는데.
답답하기 짝이 없는데.
아유, 속상하시겠어요.
근데
윤호정 전문가님 연결을 해드릴게요.
마음이 속상하네.
일단 인사 나누면서 가장 궁금한 거, 답답한 거 하나 물어봐 주시죠. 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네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예, 예. 저기 사모님, 저기 어떤 게 가장 좀 궁금하신지요?
예, 제가 사는 데서 너무 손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 사는 것만큼 올라갈 수가 있는지요.
예, 예.
근데 저는 손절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손절을 못 했어요.
아, 네, 네. 그러니까 모멘텀이 좀 뭐가 있는지 좀 말씀하시는 거고, 그리고 혹시,
네, 근데 네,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더 내려가면은 제가 좀 더 사도 될까요?
아, 그러면, 아, 예.
10만 원 떨어지면은요.
그럼 중장기 투자하실 수 있는 상황이시고요.
네,
아, 네. 그러시면 일단은 그 중장기 투자가 가능하시다고 하니까 제가 중장기 성향에 맞춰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지금 일단은 철강 시장을 좀 보게 되면요. 미국 쪽이 지금 철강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가동률도 좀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. 그 부분은 좀 좋아요. 글로벌 시황으로 봤을 때. 그리고 단 이제 중국이 문제인데요. 중국이 지금 수요도 지금 부진하고요. 뭐 아시다시피 중국이 지금 상황이 별로 썩 좋지가 않으니까요. 그리고 중국에 지금 일단은 철강업체들이 지금 감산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그거는 중국 철강업체들도 인정을 했는데 이미 생산 원가 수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감산을 해서라도 그 지금 경쟁 과열을 지금 낮춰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중국 부분은 지금 10월 달에 지금 중국의 정권 이양이 있어요. 근데 시장 예측치는 지금 정권 이양이 있으면은 그때부터는 앞으로 이제 뭐 시진핑 쪽에서 경제 부양에 대한 정책을 발표할 것이다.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주가는 제가 봤을 때 10월 달 좀 그 수준부터는 뭔가 방향이 중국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.
아, 예.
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가 지금 딱 지금 한두 달 내에 이 종목이 지금 뭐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다소 좀 제한적인 부분이고, 그리고 이번에 지금 그 31일부터, 이번 달 31일부터 이제 톤당 3만 원을 인상을 해서 납품을 하기로 그러니까 출하를 하기로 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8월 31일부터 이제 통상 인상가를 하면은 이제 3분기에는 반영이 되기는 좀 그렇고요.
네.
이제 4분기 실적에는 좀 반영이 된다고 봤을 때 이제 3분기가 이제 실적이 끝나는 시점부터는 어느 정도 실적을 봐야겠지만은 좀 그 동사의 어떤 실적의 모멘텀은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대표적으로 현대제철 하면은 중국발 좀 영향을 받는 지금 업체 아니겠어요? 뭐 기계, 철강, 그리고 화학 이렇게 좀 되는데 그 중에서 다소 좀 그 순위가 일단 현재는 좀 가장 좀 뒤에 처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모멘텀은 없지만은 그래도 만약에 이 종목이 제가 지금 손절가는 8만 원이라고 했지만요.
아, 예.
중장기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하면은 혹여라도 8만 1,000원 정도 오게 되면요. 8만 1,000원 초입에 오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는 한번 중장기 투자라고 하시면은 매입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예.
왜냐하면은 2013년도에 고로 증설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동사의 매출액 증가에 일조를 할 것이고요.
아, 예.
그렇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중장기로 보시면은 지금은 보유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혹여라도 이제 목표가를 제가 지금 중장기 투자인지 몰라가지고 95,000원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요. 95,000원 정도 오게 되면 기술적으로 일단은 한번 저기 저항물을 받을 수 있는 위치긴 해요. 그러니까 그때 만약에 여유가 있으시다면요. 이건 손절의 개념이 아니라 그때 좀 물량을 주셨다가 한 10% 정도만 지금 비중이 40%시잖아요. 그러니까 한 10% 정도만 줄였다가 좀 더 조정을 받거나 3, 4% 정도 더 빠지면은 주수를 늘린다는 생각으로 한번 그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추천드린 전략입니다.
네.
네. 시청자님, 일단은 좀 너무 비싸게 사셨기 때문에 저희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중장기적으로 좀 투자를 하셔도 좋다고 해서 좀 약간 변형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
네. 예, 예. 예.
이렇게 가능하신 전략이세요?
예, 예.
어떻게? 네.
예, 예.
아, 네. 그럼 다행이네요. 앞으로 현대제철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.
예.
시청자님도 꼭 많은 손실 없이 계속해서 좀 좋은 투자 전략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글쎄요, 그러게.
아유, 네. 많이 속상하시, 꼭 저희 어머니 보는 것 같아요.
네. 너무 오래됐거든요. <laughs> 좀 오래 몇 개월 됐는데, 그래, 이렇게 너무 들고 가니까 저번에 좀 올랐다가 지금 좀 빠졌잖아, 그치?
아, 네. 아, 네, 네.
아, 저번에 손실 좀 나올라 하다 내가 손해보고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있다고 가.
네, 그러셨죠. 네, 알겠습니다.
네네.
예, 윤호정 전문가가 얘기한 대로 10% 정도는 어느 정도 약간은 정리를 해주시고요.
아무, 예.
중장기적으로 좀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자, 여기까지 전화 상담 이어갔고요. 이 시각 주요 뉴스 살펴본 후에 문자 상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